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신문 읽기 요즘 게으름 부리고 초심을 잃은 것 같은데, 초심 잃었다기보다 신문을 읽으면 너무 우울한 얘기밖에 없고, 트럼프 영감쟁이 했는 얘기밖에 없고 그래가지고 막 의욕이 안 나더라고요. 근데 해야 되겠죠? 네, 오늘 오래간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8월 21일 목요일입니다. 너무 덥죠? 대구는 많이 더워요. 어제 그저께부터 좀 오늘 좀 많이 더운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같은 어제 신문입니다. 30분 지났습니다. 그래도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경을 읽어볼 텐데, 왜냐하면 한경을 오늘 읽어봤는데, 신문 내용이 너무 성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매경을 읽겠는데, 석화 대수술, 석화 굴 아닙니다. 굴. 석유화학입니다. 석유화학 다 내리꽂고 난리 났죠? 저도 석유화학 있는데, 답이 없어요, 지금. 중국이나 뭐 이런 데서 다 치고 들어오니까 이 석유화학의 사업 재편, 자율협약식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생산 설비도 줄이고 뭐 다 줄이고 줄고 뭐 그거지 뭐. 안 팔리는 걸 뭐 계속 갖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에틸렌 370만 톤 감축한다. 그래 덜 만들어야 되지 뭐. 안 팔리는데. 일단 그렇고요. 대한민국 모든 분야 AI 대전. 저부터 뭐 물으면 일단 챗GPT 켭니다. 공짜니까 실컷 물어보고 5시간 있다가 다시 물어봐야 됩니다. 자, 오늘 충격적인 뉴스. 삼성전자 지분을 갖겠다. 미국 반도체 패권 욕망. 이 똘개 아닙니까? 똘개. 어? 뭐 지금 이제 공장까지 생산한다. 그러니까 뭐 매출이 난 것도 아니고 공장 짓고 있는데 지분 내놔라 하고. 야, 참. 근데 이제 트럼프가 인텔이 다 주고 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TSMC하고 대만 기업을 놀려가지고, 그래서 이제 인텔을 좀 키워주겠다 하고 지분을 엄청 인텔의 지분을 많이 흡수한 것 같아요. 이제 달라고 한 것 같아요. 그것처럼 삼성도 그렇게 되지 않겠나. 제가 봐서는 대놓고 말한 것 같지는 않고, 인텔 자기 나라 회사인데도 그런데 삼성한테도 그렇지 않겠나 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 지금 몇 날 며칠째 이번 주에 계속 뉴스 제일 큰 게 이거예요. 이거. 샘 올트먼. 오픈 AI 최고 경영자 CEO잖아요. 이 사람이 이제 기자들을 모아놓고 저녁을 먹는데 5분 동안 AI가 버블이다. 이 말을 3번이나 했다는 게 이 사람 한마디에 지금 AI와 기술주 지금 다 꼬라박고 있죠. 참 미국의 입김이 세긴 셉니다.
전 세계 증시가 급락을 하고 있지만 급락했다가 또 오르겠죠. 샘 올트만 뭐 버블이 낄 수도 있겠죠. 뭐 낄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지 뭐. 어쨌든 AI로 나간다는 건 확실한 거잖아요. 자, 정부 석화기업 셀프 구조조정 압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게 뭡니까, 이게? 아, 정말 저 한화솔루션 정말 저는 신의 한 수였습니다. 나 지금 생각해도 아찔하다. 와, 정말 타이밍 내가 좀 촉이 좀 있긴 있나 봐. 잘 팔았어. 손해 안 봤습니다. 그냥 마음을 비우고 본전에 가까이 오면 팔자 해서 본전에서 조금 더 올라갔길래 바로 팔았습니다. 사람이 또 오르면 조금 더 오를 것 같, 이때까지 안 올랐는데 오르면 뭔가 있다 이런 생각 안 합니다. 자, 공급망 재편 핵심 부상한 동남아 생산 거점을 넘어 R&D 허브로 이제 된다. 삼성전자, 스마트폰, 삼성 디스플레이 이렇게 쭉 같이 읽으시면 됩니다. 포스코 철강 배터리 소재인데 포스코도 이제 미국에서 가고, 구미는 거의 뭐 삼성은 다 철수한 것 같고, 한국은 다 굶어 죽게 생겼고, 참 트럼프 한 사람이 뭔지 이 사람 지가 노벨 평화상을 받겠다고 하는 건데 노벨 평화상을 받기 위해서 전 세계를 지옥으로 몰아넣는 건지 참 답답합니다. 자, 바이든처럼 퍼죽이면 안 된다. 미국인을 위한 이익을 얻을 것. 자, 이거잖아. 이거. 투자 규모. 이 영감제 이거, 늙을수록 심술 만들어가지고 6.6조 원 보조금 믿고 공장 지었더니 지분을 10%라는, 왜 지가 10%를 가져가는데, 그러면은 보조금이 아니잖아. 줬다, 예, 여기 있네. 줬다 빼는 거잖아. 진짜 장난하나, 이 영감제가 진짜. 되게 뭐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자, 우크라이나에 한국식 완충지대를 만든다. 그래서 유럽군을 주둔시켜갖고, 이제 왜냐하면 우크라이나가 돈바스하고는 거의 다 장악이 거의 다 됐대요. 그러니까 이제 평화협정 대신에 유럽군을 주둔시켜가지고 방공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만들겠다. 이래가지고 이제 군사 무기도 팔아먹고, 우리나라도 많이 팔았죠. 이제 폴란드랑 독일이랑 뭐 이렇게 팔았는데, 도대체 이 사람 속에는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인도 모디 총리, 아, 대단합니다. 관세, 트럼프가 싫어해가지고 관세 50% 때려주니까 오니 때리라 하면서 난 중국 가갖고 악수하고 있습니다. 관세 쇼크. 일본 자동차 7월 미국 수출 28% 뚝. 야, 이게 남의 일은 나라 아니다. 어? 참. 엔비디아 중국용 새 AI 칩 내놓는다. 근데 좋은 거 안 내놓던데. 하나, 이게 단계 낮은 거 해갖고 뭐 하여튼 뭐 좀 안 좋은 것만 준다 하던데 좋은 거 주겠나? 지금 중국도 난리라던데 부도나기 일보 직전이라던데요. 워낙 이제 저게 공산나라라서 공산국이라 가지고 이게 뭐 까발려진 게 없어서 가지. 뭐 중국 직경 알겠습니까? 온천지 지금 중국만 따돌리고 있는데 하지만 저 테무나 알리에서 써주니까 여러분 알리에서 이제 비행기표도 팝니다. 비행기표 엄청 싸게 팔아요, 여러분. 국내 여행이나 어디 가고 싶으신 분들 알리 비행기표 한번 찾아보세요. 이런 게 실생활에 유용한 거지 뭐. K2 전차 압도적 기동력 화력. 그렇지. 유럽에서 그 길을 잘 다 디비졌는데 K2 전차만 잘 간다 하대요. 아무튼 뭐 그렇다는 얘기. SK온 포드 배터리 합작사. 이제 배터리주가 요새 조금 살살 움직입니다. 많이 움직여야 됩니다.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많이 움직여야 됩니다. 자, 한번 보자. AI 면접관이 인간보다 낫네. 그렇지. 인간보다 낫지. 어? 별 이상한 생각을 안 하니까. 인도에서는 챗GPT가 월 6,000원인데 왜 우리나라에서 2만 원이 넘냐고. 응? 청소 로봇이 2cm 부시까지 잡는다는데 청소 로봇이 다닐 만한 집이면 엄청나게 큰 집이고 문턱도 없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비싼 집만 불단속하고 뭐 우리 같은 불나면 뭐 여러분 화재보험 넣으세요. 올트만발 AI 버블 쇼크 단기에 그칠까? 두고 보면 알지 뭐 누가 알겠노? 계속 내리진 않습니다. 그냥 믿고 계속 투자하시면 됩니다. IPO 지급 자금도 스테이블 코인으로 받는 미국이다. 자, 스테이블 코인이 뭐냐? 궁금하면 챗GPT한테 물어보세요. 여러분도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그래야 낫게 됩니다. 자, 성수동에 뭐 재개발 내하고 상관없고요. 보증금 먹태하는 청년 안심주택. 이씨, 진짜 짜증난다 진짜 젊은 애들한테. 뭐 이렇다는 제일 중요한 건 그겁니다. 트럼프 지분 내놔라. 어? 지분 내놔라. 자, 여러분 석화, 석유화학, 진짜 우리나라 석유화학 좀 돼야 되는데 와, 이게 너무 심각한데요. 이 중국만 문제가 아니고 이 석유화학은 저 중동 지역에서도 치고 들어오니까 반도체 지원금 대가로 지분 달락하고 와, 몇 개 났나? 어? 이 영감쟁이야. 몇 개 났어? 우리나라도 지금 빚이 많아가 국채 발행해야 되는데 니도 국채 발행해야 되지? 응? 이놈의 트럼프 이 영감쟁이 이거 진짜 어디 갔노 이거? 어? 진짜 어디 뭐 몇 개나 지가 왜 삼성에 와? 지가 뭐 뭔데? 지가 삼성에 기여한 게 뭐 있는데? 흥분 가라앉히고 밤 12시가 넘었기 때문에 여러분 곤히 잘 주무시고 계세요. 해 뜨면 봅시다.